울산의 한 어린이집에서 퇴직한 교사가 어린이집의 비위생적인 급식 상태를 폭로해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교사는 석 달 전에도 같은 신고를 접수했는데 행정기관은 제대로 확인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김문희 기자입니다.
조리실이 아닌 베란다 선반 위에 놓인 밥솥. 밥솥 이음부에는 이물질이, 뚜껑에는 묵은 때가 잔뜩 끼어 있습니다. 김치통에서는 비닐 껍질과 맛살이 발견됐습니다. 지난 17일 한 인터넷 커뮤니티에 울산의 한 어린이집 급식 위생 상태를 폭로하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이 어린이집에서 1년 가까이 일하고 퇴직한 A씨는 창고처럼 쓰이는 베란다에서 매일 밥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전혀 몰랐어요. 아이들이 어떻게 먹고 있는지 아이들 설명만으로는 알 수가 없잖아요. 너무 어린 아이들이기 때문에.
급식 문제를 폭로한 교사는 관리자 측에 여러 번 항의했지만 같은 문제가 반복됐다고 주장했습니다. 지난 1월에 김치가 재사용되고 있다고 관할구청에 신고하기도 했지만 현장 확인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때는 우리 구청에서는 확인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돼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정확하게 답은 안 해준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어린이집 측은 낡은 밥솥 상태를 확인하고 조리실 공사를 마쳤으며 반찬은 배식 중에 섞인 것으로 보인다며 재사용 논란을 해명했습니다.
마사를 짚었던 집게를 가지고 선생님들이 김치를 짚거나 그렇게 했었던 것 같아요.
150여 명의 아이들을 돌보는 어린이집. 급식 불량 예방책을 담은 유치원 3법이 지난해 통과했지만 어린이집 급식은 여전히 사각지대에 놓여 있습니다. MBC 뉴스 김문희입니다.